Hello everyone, we are to Pop.
투 파. 자, 오늘 저희가 리뷰해볼 곡은 어떤 노래죠?
오늘은 저희가 이제 최초로 리뷰를 하는 그런 그룹인데 바로 엠씨엔디라는 그룹입니다. 여러분 혹시 MCND 아시나요? 아시나요?
저도 이번에 처음 들어보는데.
네, 작년에 데뷔한 신인 남자 오인조, 오인조 그룹이라고 해요. 이 MCND 뜻이 Music Create New Dream 이라는 뜻이라고 해요.
음, 음,
음악으로 새로운 꿈을 만든다 라는 그룹명이라고 해요. 어제 신곡이 나왔는데 되게 좋아가지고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노래 제목은 우당탕탕 Crush라는 노래예요.
우당탕.
<laughs> 네, 우당탕, 우당탕탕이 아니고 우당탕. 그럼 엠씨엔디의 우당탕 <laughs> 보시죠.
보시죠.
우당탕탕인 줄 알았네. 오, Crush. 오, 노래 좋아요. That's lit, oh my god. <laughs> 춤이 웃긴데.
음,
<laughs> 이건 본 적 없는 스테이지.
장르가 힙합 쪽인가 본데.
네, 댄스랑 힙합. 오, 숨길 rabbit. V 하고 건배.
음, 개다리 춤.
Like 우당탕. 노래 좋은데요?
음,
약간 중독성 있는 노래.
중독성 있는 후렴구.
네. Moment. Yes, God. I'm the one for the one.
어, 개다리 춤이 좋은데.
와.
미쳐, oh my god. 우당탕.
어, 댄스 타임.
오, 댄스 브레이크. 랩도 좋아요, 되게.
음.
와. Oh my god. 나 미쳐 뛰어놀아. 오, 춤이 되게 화려하네요.
음.
MCND.
우당탕.
<laughs> 역시 MCND. <laughs> Music Create New Dream. MCND 노래를 처음 리뷰해봤는데 노래가 되게 생각보다 좋네요.
네.
댄스 힙합 장르를 주로 한다고 소개에 나와 있던데 우당탕 전 노래 되게 좋았어요.
음, 노래 좀 반복적인 후렴구가 되게 좀 생각 없이 듣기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그냥 되게 음. 계속 뭐라고 해야 될까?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좋은 그런 노래예요. 되게. 혹시 엠씨엔디의 팬분들 있으시면 엠씨엔디의 또 좋은 노래 추천 많이 부탁드립니다.
정신없다 해야 되나?
음, 좀 신나면서도 좀 되게 정신을 환기시키는.
음, 그런 또 독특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멤버들이 되게 춤도 잘 추고 랩도 잘해가지고 퍼포먼스를 보는 것도 되게 좋았어요.
음, 좀,
되게 멤버들이 장난기가 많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음, 음. MCND 앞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저희가 엠씨엔디의 우당탕이라는 노래 리뷰를 해보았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Crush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고 해주, 해주시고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추천곡 많이 달아주시고 저희 새로운 컨텐츠인 정보 영상 컨텐츠도 좀 많이 봐주세요.
봐주세요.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